네, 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십칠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단기 추세의 어, 기준선이죠. 일봉 이십이평 아래에서 마감을 했고, 어, 이 비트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런 경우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여러 번 있었고, 이번에도 어, 바로 살려줄지, 바로 다음날 살려서 이탈 마감을 하더라도, 이탈 마감을 하더라도 어, 바로 다음날 살려주는 모습을 어, 지금까지는 어, 볼 수가 있었고, 어, 이번에도 이렇게 또 살려주고 마감을 할지 어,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가격대는 어, 사만 이천구백 정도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어, 어제도 하락이 큰 폭의 하락이 있었고, 어, 미들라인은 지켰습니다. 미들라인을 지키면서, 미들라인을 지키면서 한 시간 차트, 네 시간 차트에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현재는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하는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고, 어, 요렇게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요런 패턴들은 어느 정도, 어, 반등하고 반전할 수 있는 어떤 캔들적 시그널이다라고 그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기대를 좀 가져봐야 되겠고, 어, 상승 전환을 하려면, 어, 직전 고점이었죠. 지금 이십이일부터 해서 한 오 일 동안 고점과 저점이 현재 낮아지는 전형적인 하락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, 어, 직전 고점을 한 번이라도 넘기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겠다. 어, 지금 현재 이 반등이 사만 이천팔백삼십을 어, 한, 한 번 정도 치는 모습이, 어, 좀 나와줘야 어느 정도 반전 가능성이 생기, 생길 수 있지 않겠나라고 그렇게, 어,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미들라인을 중요 가격대라고 언급을 드렸죠. 여기가 깨지면 미들라인을 확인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었는데, 어, 좀 무지막지하게 그냥 한번 내려오고, 어, 미들라인 테스트를 했고, 여기서 빠지면, 어, 상당히 안 좋아진다. 지금 직전 저점, 일봉상 직전 저점까지 도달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, 어, 반등이 나와줘야 되고, 오늘 종가 마감도, 어, 사만 이천구백 정도에서 마감을 해주는 게, 어, 앞전에 있었던 이런 일봉 이십이평을 살려주고 마감하는 모습을, 어, 또 보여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어, 비트, 비트가 이렇게 많이 빠지더라도, 어, 어, 알트코인들은 여전히 좀 비트 빠지는 폭에 비해서, 어, 좀 적게 빠지면서 뭐 추세를 잘 유지를 하고 이렇게 또 강하게 또 펌핑 나오는 이런 코인들도 현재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미들라인이 이탈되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펌핑 코인들은 어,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겠나. 알트코인들은 음, 주봉에서 어느 정도 좀 머리를 든 코인들이 에, 출발을 하고 있는 코인들은 좀 쉽게 빠지지 않을 거라고 또 그렇게 또 생각도 들고, 어, 하기 때문에 어, 현물도 괜찮다. 현물도, 현물도 지금 알트코인 올라가는 거 보면 뭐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, 특정 자리가 깨지지 않는 이상, 어, 여전히, 어, 알트코인들 펌핑은, 어, 지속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렇게 생각이, 예, 듭니다. 중요하게 봐야 될 가격대입니다. 사만 이천구백, 사만 이천팔백삼십. 어, 어제 저점이 깨진다면, 어, 박스권의 바닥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. 음, 어제 저점은 사만 천육백삼십. 음, 어, 좀 봐야 되겠네요. 음, 예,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.